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 영상을 좀 늦게 올리게 되나요? 어제 회사가 너무 바빠가지고 어제 영상은 제가 못 올리게 됐고, 그거를 오늘 이어가지고 영상을 오늘 두 개를 올리려고 합니다. 우선 어제 있었던 영상인데, 어제 진짜 역대적으로 거의 올해 한해서 역대적으로 손실이 났던 것 같아요. 어제 정말 너무 어려운 하루였습니다. 간단한 시황은 미국에서 3월 금리 인상 예정이고 3월에는 아마 금리를 할 것 같아요. 0.5포인트까지는 안 올라도 0.25가 거의 확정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상태에다가 물가도 높은데 금리까지 급격히 올라버리면 경기가 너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아마 0.25% 정도 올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가가 오랜만에 하락했는데 중국에서 코로나가 나와가지고 지금 중국은 코로나가 나오면은 엄청 엄격하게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몇 명만 나와도 몇십 명만 나와도 그쪽을 다 그냥 봉쇄를 해버리고, 역시 공산주의 국가가 좀 확실히 이런 거는 좀 센 것 같습니다. 그렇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로 인해 가지고 어제, 그러니까 어제죠. 어제 시장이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. 일단 제 계좌 상태를 얘기 드리면은 <laughs> 어제 좀 많이 힘들었어요. 하필이면 추매를 역대급으로 하고 나서 이렇게 돼가지고 일단 손실은 어제 하루 손실 7,400이 났습니다. 엄청나게 손실 났죠? 근데 재밌는 건 전 손실이 나자마자 또 추매를 했습니다. 일단 총액이 19억 1,800, 19억을 돌파했었죠? 어제? 정확히 14일 기준으로 19억을 돌파했는데, 근데 7,400이 손실이 나가지고 이걸 7,400을 빼면은 한 18억 한 3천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또 18억 7천까지 되죠. 왜 이렇게 총액이 많냐 하면은 추매를 또 3,070을 했어요. 이 추매는 제가 왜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계좌에서 지금 추매를 한 건데, 이 계좌에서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금요일하고 월요일에 거쳐가지고 수익 난 거를 익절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추매를 익절을 한 다음에 추매를 한 상태인데 익절 났던 게 3일째에 되어가지고 제 계좌에 들어오는데, 그러니까 금요일날 금요일에 익절한 게 화요일날, 어제죠? 화요일날 들어오고 월요일날 익절한 게 수요일날 월요일날 익절한 게 수요일날 들어오고, 그러니까 화요일에 3천 얼마를 제가 익절을 한 게 어제 들어온 것 같아요. 금요일날 익절을 했던 게. 그러니까 이게 어제 이게 매수가 원래 안 되는데 3천만 원이 매수가 되더라고요. 3,070이. 그래서 어제 하락 신나게 하길래 어제 저도 하락했지만 기회다 싶어가지고 <laughs> 손실이 컸지만 어제 3,070에도 추매를 해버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계좌 상태가 이렇습니다. 이 밑에 계좌는 다행히 손을 안 건드려가지고 지금 신용 비율이 한 152%? 이거는 아직 괜찮은데 이게 조금 지금 좀 문제입니다, 지금. 그래가지고 좀 많이 하락을 할 것 같으면은 분위기 봐가지고 일부러 좀 매도도 좀 하면서 신용 썼던 걸 좀 줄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제가 솔직히 조금 욕심을 좀 부린 면도 있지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또 어려움을 겪네요. 조선주 올해 되게 괜찮았는데 올해 다른 종목 많이 하락했는데 조선주는 오히려 좀 오른 면이 있죠. 근데 제가 또 개인적으로 또 욕심을 부려가지고 조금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. 제가 선택을 했고 제가 그 리스크를 안고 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받아들여야죠. 어쨌든 저는 그 와중에 또 추매를 했습니다. 뭐 어떻게 될지 이건 모르겠지만 이 부분도 나중에 오르면은 더 뭐 좋은 평가를 받을 거고 떨어지면은 아무래도 욕심을 너무 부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. 그거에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제 이 시황을 이렇게 제 계좌 상태 이렇게 전달해 드리고, 또 일단 요거 편집하고 또 다음 날 이제 오늘이죠. 오늘 상태도 계좌를 또 공유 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